진짜입니다. 비유나 상징이 아니에요. 리얼. 그게 잘린 철학자 아벨라르. 프랑스 파리 동쪽의 페르 라셰즈 공동묘지에 들어서면 정문에서 멀지 않은 곳에 특이한 무덤 하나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무덤에는 위에는 나란히 누워있는 실물 크기의 남녀 석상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 무덤의 주인입니다. 묘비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우리들은 바라노니 차라리 연구, 재능, 애정, 불행한 결혼, 그리고 개전으로 맺어진 두 사람이 이제는 한결같은 축복 속에서 영원히 맺어지기를. 평화롭고 만족스러운 모습과 다르게 이 석상들의 주인공들의 생애는 그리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남자의 이름은 아벨라르, 여자의 이름은 엘로이즈. 여자는 학교에 다닐 수 없었던 중세 시대였지만 엘로이즈는 수녀원에서 자라며 높은 수준의 교육을 받았고 가정에서 예쁨을 받는 사랑스러운 딸이었죠. 그녀는 상당한 미모를 가졌으며 학문적 재능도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돈 많은 삼촌이 후견인으로 있었기에 마치 공주님처럼 자랄 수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당대 위대한 석학이자 엄청난 명성을 가진 철학자가 나타났습니다. 무려 그녀의 철학 가정교사로요. 부잣집 딸내미 귀족과 위대한 철학자는 하라는 공부는 안 하고 열렬히 사랑을 합니다. 아벨라르는 이 상황을 이렇게 적었습니다.
책은 펼쳐져 있었지만 철학 공부보다는 사랑 얘기가 더 많았고 학문의 설명보다는 입맞춤이 더 빈번했으며 내 손은 나의 책으로 가기보다는 그녀의 가슴으로 갔던 것이네. 사랑은 두 사람의 눈을 교과서의 문자 위를 더듬게 하지 않고 서로의 눈망울 속에 머물게 했네.
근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에 철학자라 하면 스콜라 철학자로서 수도사 혹은 사제였다는 것이죠. 아벨라르 역시 신 앞에 순결을 맹세한 수도사였던 것입니다. 이 사랑은 금단의 사랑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과외를 핑계로 은밀한 곳에서 놀라운 일을 해냈습니다. 엘로이즈의 뱃속에 이미 아벨라르의 아이가 잉태되어 있었죠. 그러나 그들의 비밀 연애는 곧 삼촌에게 들키고 말았습니다. 삼촌은 불같이 화를 냈고 엘로이즈와 비밀리에 정식 혼인을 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고결한 성직자이자 위대한 석학인 아벨라르의 명성이 손상되는 것을 두려워한 엘로이즈는 결혼을 극구 반대했습니다. 결국 두 사람은 사랑의 도피를 결심하고 아벨라르의 고향인 브루타뉴로 도망쳤습니다.
거기서 아이를 낳고 비밀 결혼식을 올렸죠. 그러나 그녀의 가문에서는 엘로이즈를 학대했고 그녀가 아벨라르와 비밀 결혼식을 올렸다는 것을 세간에 발표해버렸습니다. 이에 아벨라르는 급히 엘로이즈를 수녀원에 도피시켰죠. 잠잠해질 때까지 숨어 지내자는 의도였으며 엘로이즈는 수녀원에, 아벨라르는 수도원에서 서로를 그리워하며 편지로 그리움을 달랬죠. 하지만 그녀의 삼촌 풀베르는 아벨라르가 그의 조카인 엘로이즈를 버리고 자신의 가문을 모욕한 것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에 아벨라르에 대한 복수를 다짐했습니다. 그는 무장한 하인들을 보내어 늦은 밤 아벨라르가 있는 수도원에 침입해 아벨라르의 성기를 잘라버렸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야!
이 거세라는 잔혹한 행위에 아벨라르는 큰 충격을 받아 도망쳤습니다.
내가 고자라니!
너희는 불알이 상했거나 치였거나 터졌거나 베임을 당한 것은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고자라니!
이 구절을 근거로 당시에는 이게 절단되거나 상해를 입은 것은 매우 불결하고 더러운 것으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단순히 거세를 당한 것이 아니라 그가 믿는 신 앞에서 부정해진 것이죠. 이 소식이 전해지자 엘로이즈는 중대한 결심을 하고 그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제 마음뿐만 아니라 제 몸도 당신에게만 속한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는 수녀복으로 갈아입고 제 마음도 바꾸었습니다. 그녀는 수녀가 되었습니다. 정결하게 신에게만 봉사하는 수녀로서 살아갔죠. 아벨라르 역시 생질다 수도원에서 육체에 가해진 굴욕을 초월해 신을 섬기고 스콜라 철학을 탐구하는 일에만 열중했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애써 잊은 채 신에게만 집중하던 어느 날, 서른한 살이 된 엘로이즈는 우연히 아벨라르와 나눴던 사랑의 편지를 꺼내보게 됩니다. 옛날이 그리워진 여인은 옛사랑에게 정열적인 편지를 보냈죠. 하지만 아벨라르의 회답은 냉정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는 수도원 생활에서 주의할 점과 신학 및 성서학적 문제에 관한 통찰, 자작한 찬미가, 설교문 등을 보냈죠. 마치 사랑하는 연인이 아니라 그저 수도사와 수녀의 대화 같았습니다. 훗날 엘로이즈는 수녀원 부원장이 되었으며 아벨라르의 도움으로 파라클레 수녀원을 건립하여 대수녀원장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존경받는 수녀원장으로 살았지만 한편으로는 아벨라르와 자신의 사랑을 늘 간직했다고 합니다. 아벨라르 역시 사제가 되어 고향의 작은 수도원의 원장으로 부임했지만 수도사들의 비행을 좌시하지 못하고 비판을 가해 원한을 사 독살당할 뻔하기도 했고, 그의 논리적이고 뛰어난 철학적 견해는 당시 세계에서 존경도 많이 받았지만 질투도 많이 받았습니다. 그의 온갖 이단 시비가 말년까지도 그를 괴롭혔죠. 그는 중세 전체를 지배한 스콜라 철학의 보편 논쟁을 마무리 지은 위대한 철학자인데요. 보편 논쟁이란 실재론과 유명론의 격렬한 싸움으로 보편이 실재하느냐에 대한 논쟁입니다.
보편 논쟁이란 무언가가 보편되게 실제로 존재하는지 다뤘던 논쟁이라네. 삼각형이나 아름다움, 선함 이런 것이 정말 실재할까? 실재한다고 생각하면 실재론, 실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유명론이지. 실제로는 신이 존재하니 진리, 아름다움, 숫자도 실재하고 성찬식의 빵과 잔도 예수님의 살과 피라는 입장이라네. 유명론은 오직 이름만 있다는 이론으로 아름다움이나 숫자 같은 추상적인 것들을 철저히 거부한다네. 성찬식은 기념의 의미이니 상징에 불과하다는 입장이지. 나는 그 중간을 선택했네. 보편이란 인간의 경험을 토대로 추상한 결과물이라네. 그러나 모든 일반 개념들이 텅 빈 것은 아니라네. 그렇다면 우리 세계는 아무 의미도 없겠지. 예컨대 신은 개념의 내용이라네.
아벨라르는 실재론과 유명론의 이분법적 논리에서 벗어난 인간 사고의 경험적 측면과 추상적 측면을 모두 중시함으로써 중세 보편 논쟁의 한계를 극복하고자 했던 것이죠. 그러던 천백사십이 년 아벨라르는 쓸쓸하게 홀로 사망하게 됩니다. 그녀는 그의 시체를 파라클레 수녀원으로 옮겨와 매장하고 그의 묘를 돌봤습니다. 엘로이즈는 아벨라르의 무덤 앞에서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나는 가혹한 운명을 당신과 함께 전부 견디어냈나이다. 청하노니 이제 당신과 함께 잠들게 하소서. 그리고 시온으로 들어가게 해주소서. 시련이 끝나게 하시고 빛이 있는 쪽을 향하게 하시며 영혼을 자유롭게 하소서. 이 가사처럼 그녀도 죽게 되었고 사람들은 그녀를 아벨라르 옆에 묻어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죽은 이후에야 함께 있을 수 있게 되었죠.